지휘관님, 우리들이랑 잠깐 비밀 얘기 좀 해. 설마 지휘관님 피가 언체인드야?
예?
맞나 보네. 에덴에 갔을 때 갑자기 언체인드 탄환이 생긴 것도 그렇고, 일전에 지휘관님 배에 구멍이 났을 때 가까이 오지 말라고 소리친 것도 그렇고, 베히모스한테 피 묻은 주먹을 날렸더니 걔가 잠깐 동안 난리 난 것도 그렇고, 지휘관님 피가 언체인드라고 광고하는 수준이라서 못 알아채면 바보야.
음, 그... 바보...
아무튼 왜 비밀로 한 거야? 피에 닿으면 님프가 통째로 날아갈 수도 있으니 위험하다. 그러니 내 피에 절대 닿지 마라. 이렇게 말해줄 수 있는 거잖아. 그때 지휘관님이 다쳤을 때 무의식적으로 지혈했으면 어쩌려고 그랬어? 왜? 우리가 어디 가서 떠벌리기라도 할까봐? 헬레틱이랑 싸우라고 하는 건 괜찮고? 아껴주는 건 고마운데 그때 일은 그때 가서 생각해도 된다고 생각해. 아무것도 모른 채로 사고 당하는 것보단 나으니까. 질색이거든, 그런 거.
그럼 저희 이...
그래, 그러자.
내가 지혈하면 돼. 나는 님프가 없으니까.
근데 저번처럼 라피...
야, 너...
어, 죄송.
최대한 주의할게.
가장 좋은 건 지휘관님이 안 다치는 건데 워낙에 몸을 귀하게 여기는 분이니까 그럴 일은 없을 것 같고. 음, 그냥 나랑 네온이 언체인드 한 방씩 맞는 게 낫지 않아? 어떤 점이? 음, 딱히 오래 살고 싶은 생각도 없는데.
마리안 얘기군요.
오케이. 알겠어.
근데 진짜 어떡하죠?
좋아. 라피가 없는 상태에서 지휘관님이 크게 다치면 그냥 치료하자.
언체인드에 노출되는 걸 감안하고 말이죠?
음.
지휘관이 죽는 걸 지켜보는 것보단 낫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그건 너무 잔인해요.
좋아. 이걸로 결정.
다치지 마. 그러면 되니까.
그런데 스승님, 지금 헬레틱이랑 싸우러 가는 건데 언체인드 탄환 다 쓰지 않았나요? 보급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도로시 건에 아무런 움직임을 취하지 않는 것도 그렇고 에덴에서도 뭔가 일이 있는 모양입니다. 여유가 생기면 들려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아름다워. 동료들 간의 문제를 해결하고 바로 다음 목적에 대해 이야기하는 모습. 아름답네.
언제부터 들은 거야? 아니, 어디까지 들은 거야?
그건 중요하지 않아. 내용은 관심 없거든. 그저 이야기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관심 있었을 뿐이야. 아름답게 마무리되어서 다행이네. 우리도 그렇게 되면 좋겠어.